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요한복음 십 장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십일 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십일 절 같이 봅니다. 시작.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뭘 것 같아요? 네? 너무 쉽죠? 예. 제목이 선한 목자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십일 절. 어, 오늘 이 말씀해 보니까 뭐라 그랬어요? 도둑이 오는 것은 뭐 하려고 온다고?
오, 맞아요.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이다. 그런데 이 도둑은 우리가 말하는 세상의 그런 도둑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 말씀은 누가 하신 말씀일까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지금 막 감옥 안에 있는 그런 도둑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남의 집 들어가가지고 물건을 훔치고 그렇게 해서 그걸로 물건 훔치다가 들켜서 잡혀간 그런 도둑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어떤 도둑을 말하냐면, 나를 직접 봐. 저쪽에 보지 말고. <laughs> 이 도둑은 어떤 도둑이냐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도둑은 사단을 섬기고 사단에게 심부름하는 종교와 우상을 말하는 거예요. 이 도둑이 와가지고 도둑의 목적이 뭐라 그랬어요? 도둑질하는 거라 그랬죠. 그럼 종교와 우상은 무엇을 도둑질해 가는 걸까요? 사람이 도둑이면 사람 도둑은 물건을 훔쳐가잖아. 돈도 훔쳐가고. 그렇죠? 그런데 종교와 우상이 도둑질해 나가는 것은 무엇일까요? 절에 가면 불교가 종교예요. 그렇죠? 저 천주교도 종교예요. 그렇죠? 교회도 종교예요. 그런데 복음을 모르면 교회를 다녀도 종교 생활하는 것밖에 안 돼요. 저 천주교를 다니고 불교를 믿어도 거기에서는 절대 가져올 수 없는 게 있어요. 어, 그거 봐. 계속 그거 봐. 그러면. <laughs> 도둑질 해가는데 뭘 도둑질 해나가냐면 딱 한 가지. 복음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오직 믿음. 이것을 도둑질해 가요. 종교는 전부 무엇을 얘기하냐면, 야, 네가 바르게 해야 돼. 착하게 해야 돼. 그렇게 해야 네가 구원을 받을 수 있어. 종교라는 것은 절에서 어떻게 가르치는 줄 아세요? 절에서는 어떻게 가르치냐면, 야, 사람이 죄를 짓지 말아야 돼.
사람은 욕심도 버려야 돼. 그래야만 사람이 열반에 들 수 있어. 사람이 저 좋은 극락 왕생 이런 데 갈 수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극락에 갈 수 있다라고. 극락이 어딘 줄 알아요? 교회에서 말하는 천국 비슷한 곳인데 지극히 즐거운 곳, 그게 극락이야. 어. 극락이라는 뜻이 그거야. 지극히 즐거운 곳. 거기가 극락인데 단테라고 하는 사람이 어? 신곡에 그 극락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제일지옥이라고 <laughs> 표현을 해놨어요. 최고 안 좋은 지옥이 구지옥인데 그나마 지옥 중에서도 제일 즐거운 곳, 그렇게 표현을 해놨어요. 도둑은 뭘 뺏어가느냐? 무엇을 뺏어간다고요? 믿음을 빼앗아가요. 마귀는 우리에게 뭘 뺏어가요? 믿음을 빼앗아가요. 하나님이 이 선악과를 먹으면 너희는 정녕 죽으리라 그랬는데 아담과 하와에게서 무엇을 빼앗아갔어요? 믿음을 빼앗아갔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을 싹 뺏어간 거예요. 가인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뭘 가지고 나가서 예배를 드렸어야 돼요? 어린 양, 짐승의 피, 다시 말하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딱 믿음으로 붙잡고 나가야 되는데 가인이 무엇을 빼앗겼어요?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빼앗겨서 결국은 곡식 들고 제사 지내러 나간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 제사를 받아요, 안 받아요? 안 받는다니까요. 믿음을 빼앗기면 그 뒤에는 너무너무 쉬워져요. 이 종교와 우상은 도둑인데 이 도둑은 무엇을 빼앗아가느냐? 우리의 믿음을 빼앗아가고 그리고는 뭐 한다고요? 죽이고. 사람이 언제 죽어요? 믿음을 빼앗겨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신앙하는 그걸 보고 죄라 그래요. 죄를 짓는 순간 사람에게는 하나님을 떠나서 이 순간에 하나님을 떠나고 결국은 어떻게 되죠? 마귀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고는 마지막 최종 목적이 뭘까요? 멸망시키는 거예요. 죽인 것도 모자라서, 아니 죽었으면 끝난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멸망까지 시키는 거예요. 이런 도둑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빼앗고 죽였으면 끝난 거 아닌가? 근데 그 뒤가 더 무섭다니까요. 멸망을 시키는 거예요. 어디, 어디로 보내요? 저 지옥으로 가면 영원한 멸망 가운데 들어가는 거예요.
자칫 잘못하면 우리 여기 선생님들과 렘넌트들도 도둑이 될 수 있어요. 학교에 있는 친구들이 어? 경원이네 교회 다니나? 어, 나 교회 다녀. 나 이번에 여름 성경학교도 갔다 왔어. 갔다 왔는데 오션 칠백 가가지고 야, 재밌는 물놀이하고 신났어. 그 얘기만 계속하면 친구들한테 내가 지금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안 전하는 거예요? 복음만 싹 뺀 거예요. 우리 선생님들이 여러분들한테 일박 이일 동안 하나님의 절대 목표, 하나님은 너희와 함께 하시려고 그리스도를 보내셨어, 여기에 대한 말씀을 다 전했는데 마귀는 뭐만 싹 뺏어갔어요 지금? 믿음만 싹 뺏어간 거예요. 그리고 거기다 뭘 집어넣어놨어요? 오션 칠백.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뒤에는 이제 또 죽이고 멸망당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목사님이 첫날에 우리 오션 칠백 갈 거야 라고 얘기했어요, 안 했어요? 절대 안 했죠. 왜 안 했어요? 그리고 안 갈 것처럼 막 그랬죠. 왜 그럴까요? 말씀이 안 들어갈까 봐. 그런데요, 자칫 잘못하면 내가 교회 다니고 있는 거 아는데도 친구들한테 내가 복음 말해주지 않으면 결국은 친구는 와, 쟤가 예수님 믿어서 너무 좋겠다. 저 친구가 하나님의 자녀구나, 하나님이 함께하는구나. 이 사실을 보고 부러워해야 되는데 와, 쟤는 오션 칠백 갔다 와서 좋겠다. 이렇게 되면 나는 그 친구에게 지금 뭐 보여준 거야? 종교 보여준 거예요. 야, 교회는 아, 오션 칠백도 데려가고. 그건 종교예요. 그치요? 절에 가면 불상이 얼마나요? 따라야 일단 사람이 우와 이런다니까. 그래야만 사람들이 자랑하죠. 야, 우리 절에 와봐. 우리 절에는 부처님이 십 미터, 키가 십 미터 어마어마하게 커. 그래야 자랑을 한다니까. 야, 교회 와봐. 야, 절에 와봐. 우리 스님이 엄청나게 신령하신 분이야. 그분이 서면 다 용한 점쟁이처럼 다 맞춰주시고 그분 설법이 너무 좋아. 그게 뭐라고요? 다 종교예요. 근데 교회에서도 똑같이 말해요. 야, 우리 교회 와봐. 우리 목사님이 설교 너무 잘하시고 목사님이 너무 잘생겼어. 목소리도 좋으시고. 그게 전부 종교예요. 종교. 교회는 오직 뭐만 자랑해야 돼요? 그리스도. 그치요? 오직 그리스도만 자랑해야 되는데 마귀가 교회 안에 들어와서 도둑질해 갔어요. 뭘 도둑질해 갔어요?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들어와서 도둑질해 갔어요. 뭘 도둑질해 갔어요? 믿음. 그치요? 이 복음을 그 마음에서 복음만 있으면 돼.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그거면 끝났어. 나는 하나님 앞에 너무 감사해. 이래야 되는데 그 마음만 싹 도둑질 해가는 거예요. 예수님 당시에 많은 종교 지도자들이 복음은 놓치고 자신의 겉모습, 자신의 열심, 선한 행동 이런 것들을 자랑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만 싹 빼앗긴 거예요? 복음만 빼앗기고 오직 믿음을 빼앗기니까 사람들에게 결국은 뭘 가르친 거예요? 믿음을 심어주지 못하고 너희들도 나처럼 야, 교회 열심히 다니면 돼. 야, 너도 나처럼 그냥 열심히 하나님 앞에 나가서 빌면 돼. 이게 전부 믿음만 빼앗아간 도둑질인 거예요. 그걸 보고 종교요 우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결국은 그 사람은 영이 죽어버리고 결국은 그 사람의 믿음도 죽어버리고 그 사람은 결국은 어떻게 돼요? 멸망당해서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오늘부터 우리 친구들은 집에 가면 학교에 가면 자랑하세요. 뭘 자랑해야 될까요? 나에게는 믿음이 있어. 야, 너희들 몰라서 그렇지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셔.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주의 천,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놓으셨어. 아니, 온갖 헛소리를 다 하는 세상에서 우리가 왜 바른 말을 못해요? 그렇잖아요. 온갖 헛소리를 다 해 지금. 너희들 놀면서도 뭐해? 나는 수호천사가 있어 이러면서 어? 수호천사 출동 이러면서 막 다 하잖아. 그런 거 안 해? 목사님 어렸을 때 다 했는데. 요즘 애들 그런 거 갖고 놀던데 보니까. 할 수 있어요. 나는 하나님이 함께 하셔요. 그게 헛소리예요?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걸 빼앗아 간다니까요. 그래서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사단의 권세를 멸하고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께 우리를 인도하시려고 우리를 안내해 주시는 선한 목자가 되신 거예요. 왜 목자라고 했을까요? 왜 목자라고 했을까요? 목자는 짐승을 기르는 사람이 목자잖아요. 그치요? 소도 기르고 양도 기르고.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는 목동들이 양을 많이 쳤어요. 그래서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도 버리는 선한 목자다. 우리 경훈이를 위해서 예수님이 목숨을 버리셨나요? 언제 그러셨죠? 어디에서 그러셨죠? 갈보리산. 맞아요. 확신이 없어가지고 아니 맞아. 예수님 갈보리산 말고 어디다 또 못 박으려고.
갈고리. 아, 갈고리. 아, 그랬구나. 어, 그래. 예수님이 갈고리에서 그러진 않으셨지. 갈보리산이었어요. 알겠어요? 갈보리산, 저 골고다 언덕에 갈보리산이라고 하는 골고다라고 하는 언덕에서 거기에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위해서 죽임을 당하셨어요. 예수님이 힘없어서 죽임을 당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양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되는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어떤 목자시라고요? 선한 목자인 거예요. 악한 목자도 있어요. 악한 목자는 어떤 게 악한 목자일까요? 악한 목자는 우리에게 우리의 생명의 꼴을 주어야 되는데 생명의 꼴은 오직 복음밖에 없어요. 그리스도 말고 악한 목자는 우리에게 복음을 알려주지 않고 율법, 육신적인 선행 이런 것을 가지고 네가 구원받을 수 있어. 네가 이런 걸로 죄를 용서받을 수 있어. 네가 이런 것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어. 이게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이거는 율법은 좋은 것이고 선한 일을 하는 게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좋은 건데 이걸 가지고 네가 하나님 자녀가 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은 악한 일이라고. 여러분, 돈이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경훈아? 돈. 어? 좋은 거예요. 근데 그 돈 가지고 어? 우리 저 예빈이한테 야, 예빈아, 이 돈으로 너 천국 갈 수 있어 하고서 그렇게 얘기해주면 그거는 악한 거예요? 좋은 거예요? 악한 거야. 돈이 악한 게 아니라 누가 악한 거야 지금 그러면? 경훈이가 악해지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악한 목자는 바로 그런다니까. 야, 네가 착한 일을 해야지 하나님 자녀가 되고 천국 가. 야, 네가 율법을 많이 행해야만, 바르게 지켜야만 너의 죄가 용서받고 네가 의로워지는 거야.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뭐라고요? 악한 목자라고요. 율법이 악한 게 아니에요. 이 말을 오해하면 큰일 나. 알겠지요? 그렇게 가르치는 사람들이 근데 이 땅에는 전부 다야, 전부 다. 그게 종교예요. 그렇게 해서 우리에게 뭘 뺏어간다고요? 믿음을 탁 뺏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이 복음을 놓쳐버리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선한 목자이신 우리 주님은 우리 양들을 위하여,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자녀, 이 죄인, 자녀가 되어야 될 죄인들을 위하여 뭘 버리셨다고요? 목숨을 버리셨어요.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에게 뭐가 오지요? 놀라운 구원의 축복이 오는 거예요. 그 일을 누가 하셨어요? 선한 목자가 되신 누구요? 예수님이 하신 거예요. 선한 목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따라해 봅시다. 시작. 선한 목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이번 한 주간 동안 많이 생각해 보세요. 선한 목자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시작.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이번 한 주간 동안 우리는 어떤 렘넌트가 돼야 될까요? 악한 렘넌트, 선한 렘넌트? 선한 렘넌트가 돼야 되겠죠. 그치요? 이번 한 주간 동안 선한 렘넌트가 돼야 돼요. 자, 선한 렘넌트가 된다는 말은 여러분 자칫 잘못하면 여러분 소, 착각을 해가지고 악한 렘넌트가 될 수가 있어요. 이번 한 주간 동안 친구에게 좋은 일 해주고 친구 말도 잘 들어주고 친구를 위해서 어? 여러분들이 심부름도 해주고 그것만 딱 하면 와, 경훈이가 아니 친구가 경훈이한테 뭐라 그랬어? 아, 저는 쟤는 역시 나의 베프야. 야, 쟤는 역시 너무 착해. 쟤는 너무 선한 아이야. 이렇게 말하겠죠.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선한 렘넌트일까요? 그럴까요? 아니에요. 악한 목자는 어떻게 한다고요? 착한 일만 잔뜩 가르쳐 놓는다니까요. 올바른 일만 자꾸 하게 만들어요. 뭐만 쏙 빼고? 복음만 쏙 빼고. 그러면 선한 렘넌트가 되려고 하면 무엇을 해야만 선한 렘넌트일까요? 복음을 말해야만, 복음을 전해야만 어떻게 하면 복음을 전할까 이 고민을 해야만, 혹시 전하지 못해도 괜찮아요. 친구에게 어떻게 하면 내가 이 복음을 전할까? 어떻게 하면 이 친구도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알게 해줄까? 우리 엄마, 우리 아빠 어떻게 하면, 내 사랑하는 귀한 친구들 어떻게 하면, 학교의 선생님에게 어떻게 하면 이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전달해 줄까? 그거 고민만 해도 무슨 Remnant? 선한 Remnant예요. 이 생각이 전혀 없어. 그럼 무슨 Remnant? 악한 Remnant 된다니까요. 알겠지요? 무슨 말인지. 예수님이 그런 사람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삯꾼 목자다, 삯꾼. 어? 돈을 위해서만 하는, 그러니까 돈 받을 때는 그거 하고, 어? 돈 안 받으면 안 하고, 그 삯꾼이에요, 삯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우리 Remnant들이 매일매일 선한 목자이신 이 예수님 생각을 매일 하는 거예요. 매일. 이 생각을 어디다, 어디다가 해야 돼요? 내 마음에 두고 계속 묵상해야 돼요. 어떻게 하라고요? 매일 묵상하세요. 다른 생각 다 했는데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 생각만 안 하면 무슨 Remnant가 돼요? 악한 Remnant가 돼요. 그리고 우리 Remnant들은 지금부터 딱 기도해야 돼요. 기도할 때마다 무슨 기도해야 되느냐? 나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전도하고 어떻게 하면 나는 선교하는 사람이 될까요? 그 속에서 여러분의 비전이 나올 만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분명히 달란트를 주시게 돼 있어요. 매일 이거 생각해 보세요. 매일. 이거 매일매일 해야 될 일이야. 선한 Remnant가 되기 위한 미션이에요, 이게. 알겠죠? 매일매일. 그리고 특히 오늘은 내가 어떻게 누구에게 전도할까요? 나의 오늘 속에서 내가 친구를 생각해보고 학교의 선생님도 생각해보고 많은 만남들을 한번 오늘 내가 친구도 만날 거고 학교 가면 선생님도 볼 거고 또 슈퍼에 가면 슈퍼마켓 아저씨 아줌마도 볼 텐데 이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내가 어떻게 전도할 수 있을까요? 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짜라면 여러 가지 길을 열어주시겠죠? 그죠? 우리 렘넌트들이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라, 우리 선생님들도 선한 선생님, 저는 선한 목사, 우리 렘넌트들은 선한 렘넌트가 되는 그런 축복된 한 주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분방부 하세요.